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어, 정말 좋은 시편을 이렇게 또 묵상합니다. 시편 백십구 편을 통해서 하나님 어, 말씀의 귀중함을 알게 하시고 어, 말씀 따라서 살아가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우리 아진이부터 읽을까? 구십일 절, 백십구 편 구십일 절.
백십구 편 구십일 절부터 읽으면 되는 거죠? 시편 백십구 편 구십일 절부터 읽겠습니다. 만물이 모두 주님의 종들이기에 만물이 오늘날까지도 주님의 규례대로 흔들림 없이 서 있습니다. 주님의 법을 내 기쁨으로 삼지 아니하였더라면 나는 고난을 이기지 못하고 망하고 말았을 것입니다. 주님께서 주님의 법도로 나를 살려주셨으니 나는 영원토록 그 법도를 잊지 않겠습니다. 나는 주님의 것이니 나를 구원하여 주십시오. 나는 열심히 주님의 법도를 따랐습니다. 악인들은 내가 망하기를 간절히 바라지만 나는 주님의 교훈만을 깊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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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심하겠습니다. 아무리 완전한 것이라도 모두 한계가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계명은 완전합니다. 내가 주님의 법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온종일 그것만을 깊이 생각합니다. 주님의 계명이 언제나 나와 함께 있으므로 그 계명으로 주님께서는 나를 내 원수들보다 더 지혜롭게 해주십니다. 내가 주님의 증거를 늘 생각함으로 내가 내 스승들보다도 더 지혜롭게 되었습니다. 내가 주님의 법도를 따름으로 노인들보다도 더 슬기로워졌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지키려고 나쁜 길에서 내 발길을 돌렸습니다. 주님께서 나를 가르치셨으므로 나는 주님의 규례들에서 어긋나지 않았습니다. 주님의 말씀의 맛이 어찌 내, 내게 어찌 그리도 단지요. 내 입에는 꿀보다 더 답니다. 주님의 법도로 내가 슬기로워지니 거짓된 길은 어떤 길이든지 미워합니다. 주님의 말씀은 내 발의 등불이요 내 길의 빛입니다. 주님의 의로운 규례를 지키려고 나는 맹세하고 또 다짐합니다. 주님, 내가 받는 고난이 너무 심하니 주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나를 살려주십시오. 주님, 내가 기쁨으로 드리는 감사의 기-, 기도를 즐거이 받아주시고 주님의 규례를 내게 가르쳐 주십시오. 내 생명은 언제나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만 내가 주님의 법을 잊지는 않습니다. 악인들은 내 앞에다가 올무를 놓지만 나는 주님의 법도를 벗어나지 않습니다. 주님의 증거는 내 마음의 기쁨이요 그 증거는 영원한, 내 영원한 기업입니다.
내 마지막 순간까지 변함없이 주님의 율례를 지키기로 결심하였습니다. 나는 두 마음을 품은 자를 미워하지만 주님의 법은 사랑합니다. 주님은 나의 은신, 은신처시요 방패시니 주님께서 하신 약속에 내 희망을 겁니다. 악한 일을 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거라. 나는 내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겠다. 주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나를 붙들어 살려주시고 내 소망을 무색하게 만들지 말아 주십시오. 나를 붙들어 주십시오. 그러면 내가 구원을 얻고 주님의 율례들을 항상 살피겠습니다. 주님의 율례들에서 떠나는 자를 주님께서 다 멸시하셨으니 그들의 속, 그들의 속임수는 다 헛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악인을 찌꺼기처럼 버리시니 내가 주님의 증거를 사랑합니다. 이 몸은 주님이 두려워서 떨고 주님의 판단이 두려워서 또 떱니다.
아멘. 백이십일 절부터 예영이 읽겠습니다.
백이십일 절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공의와 정의를 행하였으니 억압하는 자들에게 나를 내주지 마십시오. 주님의 종을 돕겠다고 약속하여 주시고 오만한 자들이 나를 억압하지 못하게 해주십시오. 내 눈이 주님의 구원을 기다리다가 피곤해지고 주님의 의로운 말씀을 기다리다가 지쳤습니다. 주님의 인자하심을 따라 나를 맞아주시고 주님의 율례들을 내게 가르쳐 주십시오. 나는 주님의 종이니 주님의 증거를 알 수 있도록 나를 깨우쳐 주십시오. 그들이 나, 그들이 주님의 법을 짓밟아 버렸으니 지금은 주님께서 일어나실 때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주님의 계명들을 금보다 순금보다 더 사랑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매사에 주님의 모든 법도를 어김없이 지키고 모든 거짓 행위를 미워합니다. 주님의 증거가 너무 놀라워서 내가 그것을 지킵니다. 주님의 말씀을 열면 거기에서 빛이 비치어 우둔한 사람도 깨닫게 합니다. 내가 주님의 계명을 사모함으로 입을 벌리고 헐떡입니다. 주님의 이름을 사랑하는 사람에게 하시듯이 주님의 얼굴을 내게로 돌리셔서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내 걸음걸이를 주님의 말씀에 굳게 세우시고 어떤 불의도 나를 지배하지 못하게 해주십시오. 사람들의 억압에서 나를 건져주십시오. 그러면서 그러시면 내가 주님의 법도를 지키겠습니다. 주님의 종에게 주님의 밝은 얼굴을 보여주시고 주님의 율례들을 내게 가르쳐 주십시오. 사람들이 주님의 법을 지키지 않으니 내 눈에서 눈물이 시냇물처럼 흘러내립니다. 주님, 주님은 의로우시고 주님의 판단은 옳으십니다. 주님께서 세우신 증거는 의로우시며 참으로 진실하십니다. 내 원수들이 주님의 말씀을 잃어버리, 잃어버리니 내 열정이 나를 불사릅니다. 주님의 말씀은 정련되어 참으로 순수함으로 주님의 종이 그 말씀을 사랑합니다. 내가 미천하여 멸시는 당하지만 주님의 법도만은 잊지 않았습니다. 주님의 의는 영원하고 주님의 법은 진실합니다. 재난과 고통이 내게 닥쳐도 주님의 계명은 내 기쁨입니다. 주님의 증거는 언제나 의로우시니 그것으로 나를 깨우쳐 주시고 이 몸이 활력이 활력을 얻게 해주십시오.
온 마음을 다하여 부르짖으니 주님 나에게 응하, 응답하여 주십시오. 내가 주님의 율례들을 굳게 지키겠습니다. 내가 주님을 불렀으니 나를 구원하여 주십시오. 내가 주님의 증거를 지키겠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갈망하여 날이 밝기도 전에 일어나서 울부짖으며 주님의 말씀 묵상하다가 뜬 눈으로 밤을 지새웁니다. 주님, 주님의 인자하심을 따라 내 간구를 들어주십시오. 주님, 주님의 규례를 따라 나를 살려주십시오. 악을 따르는 자가 가까이 왔습니다. 그들은 주님의 법과 거리가 먼 자들입니다.
네.
네,
백오십일 절부터 황상철 선생님 읽어주시겠습니다.
네, 백오십일 절 읽겠습니다. 그러나 주님, 주님께서 나에게 가까이 계시니 주님의 계명은 모두 다 진실합니다. 주님께서 영원한 증거를 주셨습니다. 나는 그 증거를 오래전부터 잘 알고 있었습니다. 내가 주님의 법을 어기지 않았으니 내 고난을 보시고 나를 건져 주십시오. 내 변호인이 되셔서 나를 변호해 주시고 주님께서 약속하신 말씀대로 나를 살려 주십시오. 악인은 주님의 은혜를 따르지 않으니 구원은 그들과는 거리가 멉니다. 주님, 주님은 긍휼이 많으신 분이시니 주님의 규례로 나를 살려 주십시오. 나를 핍박하는 자들과 나를 대적하는 자들이 많으나 나는 주님의 증거에서 떠나지 않겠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지키, 지키지 아니하는 저 배신자들을 보고 나는 참으로 역겨웠습니다. 주님의 법들을 따르기를 내가 얼마나 좋아하였는지를 살펴보아 주십시오. 주님, 주님의 인자하심을 따라 나를 살려주십시오. 주님의 말씀은 모두 진리며 주님의 의로운 규례들은 모두 영원합니다. 권력자는 이유 없이 나를 협박하지만 내 마음이 두려워하는 것은 주님의 말씀뿐입니다. 많은 전리품을 들고 나오는 자들이 즐거워하듯이 나는 주님의 말씀을 즐거워합니다. 나는 거짓을 미워하고 싫어하지만 주님의 법은 사랑합니다. 주님의 공의로운 규례들을 생각하면서 내가 하루에도 일곱 번씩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의 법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언제나 평안이 깃들고 그들에게는 아무런 장애물이 없습니다. 주님, 내가 주님의 구원을 기다리며 주님의 계명들을 따릅니다. 내가 주님의 증거를 지키고 그 증거를 매우 사랑합니다. 내가 가는 길을 주님께서 모두 아시니 내가 주님의 증거와 법들을 지킵니다. 주님, 나의 부르짖음이 주님 앞에 이르게 해주시고 주님의 말씀으로 나를 깨우쳐 주십시오. 나의 애원이 주님께 이르게 해주시고 주님께서 약속하신 말씀대로 나를 건져 주십시오. 주님께서 주님의 율례들을 나에게 가르치시니 내 입술에는 찬양이 쏟아져 나옵니다. 주님의 계명들은 모두 의로우니 내 혀로 주님께 주신 말씀을 노래하겠습니다. 내가 주님의 법들을 택하였으니 주님께서 손수 나를 돕는 분들이 분이 되어 주십시오. 주님, 내가 주님의 구원을 간절히 기다리니 주님의 법이 나를 나의 기쁨입니다. 나를 살려주셔서 주님을 찬양하게 해주시고 주님의 규례로 나를 도와주십시오. 나는 길을 잃은 양처럼 방황하고 있습니다. 오셔서 주님의 종을 찾아주십시오. 나는 주님의 계명을 잊은 적이 없습니다.
아, 네, 어, 대하서사시를 읽는 것 같죠?
아멘.
어, 너무 좋은 말씀들 잘 읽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구십일 절부터 백칠십구 절까지죠? 백칠십육 절까지인가요? 백칠십육 절까지 읽는데 한번 오늘 읽었던 말씀들 쭉 보시면서 좋은 말씀들, 그 체크한 말씀들 한번 쭉 보시고 같이 얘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은정아, 백십구 편 어제 이어서 구십일 절부터 읽었다. 은정 인진이. 혹시 잘 떠오르지 않은 친구들은, 어, 지금 전도사님이 채팅방에 그 구절들 몇 개 줬으니까 그거 가지고 한번 묵상을 해보세요. 구십오, 백오, 아, 구십이, 백오, 백구, 백이십칠 절. 어, 그거 가지고 잘 안 떠오르는 친구들은 한번, 어, 그 구절 가지고 묵상을 해보세요.
예영아, 예영아,
네.
어, 혹시 어, 뭐 그렇게 오래 살진 않았지만 살아오면서 정말 고통스럽다 하는 때가 있었어? 마음이 힘들고 그러면 어, 그걸 말하기가 좀 그러면 그런 게 그런 적이 있었는지 한번 생각해보고 그때 그걸 어떻게 이겨냈어? 그 경험은 얘기 안 해줘도 되고 뭐 얘기해 주면 좋지만 얘기하기 그러면 얘기 안 해줘도 되는데 그 힘든 것을 어떻게 이겨낼 수 있었어?
어, 저는 주변 사람이 도와줬던 것 같아요.
음, 가족들, 가족들인가? 주변 사람이라고 하는 거는?
그렇죠?
어, 가족들하고 대화하고 하면서 이겨낼 수 있었다는 거지?
네.
음, 그래. 어, 아진이는 혹시 어, 되게 힘든 상황이 그 언제 있었는지 한번 상상을 해보고 그거를 어, 어떻게 극복할 수 있었어?
힘들 때 극복하는 방법이요?
어, 어, 지금까지 그 생각, 생각나는 그, 그 힘들었던 점, 그리고 이겨, 이겨낼 수 있었으면 어떻게 이겨낼 수 있었는지.
어, 이겨낸 기억이 없어서 잘 모르겠어요.
잘, 잘 극복은 했어?
잘 모르겠어요, 그게.
어, 그래. 힘든 적은 있었지? 누구나 다 그랬지. 어, 그럼 마지막으로, 은정아,
네.
목소, 목소리가 왜 이렇게 진지해?
저기 죄송한데 저 듣고 있어요.
아, 은진이도 있어?
네.
대답하는 게 은진이야, 은정이야?
어, 방금 은진인데요?
그치. 크게 대답한 거 은진이지. 말, 말소리가 좀 진지했어. 그 은진이는 어, 살아오면서 되게 힘들고 고난스러운 때가 있었잖아. 그거를 없었어?
어, 네.
어, 그럼 다행이네. 은정이는 어때?
그냥 기도하면 편해졌는데요.
아, 기도하면 편해졌어?
네.
힘들고 어려울 때?
네.
어, <laughs> 그렇구나. 그러면 하나 그 더 어, 질문을 해볼까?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의 말씀이 있는데 우- 우리들이 잘 아는 말씀이거든. 주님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입니다. 이 말씀은 어, 결국은 무슨 뜻이냐면 어, 우리가 살아가고 내가 가야 될 앞길 그리고 나의 인생에 있어서 어, 그 길을 비춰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다라는 뜻이거든. 음, 시편 백십구 편의 백오 절 잘 아는 말씀인데 어, 이거에 대해서는 어떤 어떤 생각이 들었는지 우리 한마디씩만 해볼까? 우리 아진이부터 해볼까 이번에는?
네.
음, 백십구 편 백오 절 백오 절을 읽었, 읽고 어, 어떻게 어떤 어떤 마음이 들었는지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되겠다 그런 마음이 들, 들었어?
음, 왠지 그 뭐지?
음.
제가 약간 좀 앞, 뭔가 걸어갈 때 위보다 아래를 간단 말, 위보다 아래를 보고 간단 말이에요. 약간 시선이 좀 아래쪽으로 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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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실제로 걸어갈 때.
네.
음,
근데 이제 내 발에 등불이라고 하니까 주변이 어둡고 제가 아래를 보고 간다 하더라도 왠지 주님 말씀은 저를 인도해 줄 것 같은 기분이 들었어요.
음, 음, 오, <laughs> 역시 예술가다운 답변이야. <laughs> 우리 예영이는 이 마, 이 말씀을 듣고, 음, 전에도 한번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 어, 가족들이 나의 울타리가 돼줄 수 없는 극한 상황이 처해질 수가 있어. 근데 과연 그런 극한 상황이나 그런 고난을 처하지 않는 것이 가장 좋긴 하지만, 그럴 경우에 과연 나에게는 뭐가 있을까? 의지할 게 뭐가 있을까? 라는 생각을 만약에 한다면, 예영이,
일단은 저 하나는 확실히 믿고 가야죠.
너 하나는 확실히 믿을 수 있을 것 같아?
네.
<laughs> 어, 그래. 그래도 다행이다. 그래도 어, 좌절하지 않고 그래도 이겨낼 수 있다고 하니까. 근데 어, 우리 은정이는 어때? 우리 백, 백오 편 이거 잘 아는 말씀이잖아. 백오 절.
그 주님을 잘 믿고 따르면 어, 든든하고 성공할 것 같아요.
음, 음. 꼭 전사님이 막 답을 답을 막 유도하는 것 같지? <laughs> 은진이도 그러니?
어, 네.
어, 그래, 그게, 그게 원하는 답이야. <laughs> 어, 오늘, 오늘 백십구 편을 다 읽었는데, 음, 이 말씀은 정말 귀한 말씀인 것 같아요. 우리가, 어, 계속 살아가면서 정말 잊지 말아야 될 게 하나님의 말씀인데, 우리 마지막으로 황상철 전 그 선생님 혹시 그, 어, 짧게 어, 이 백십구 편에 대해서 오늘 읽은 말씀이든 아니면 하나님 말씀에 관해서든 나눠주실 어, 그런 게 있으실까요?
네, 저는 이제 요거 읽으면서 백삼십 절 보면은 이제 주님의 말씀을 열면 거기서 빛이 비쳐서 우둔한 사람도 깨닫게 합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음,
그리고 이제 이 주님의 법이 이 지혜를 많이 주시는 것 같더라고요. 법을 할 때. 그래서 구십칠 절도 보면 그걸 깊이 생각하고 그 계명으로서 원수들보다 더 지혜롭게 해주고, 구십구 절에 스승보다도 더 지혜롭고, 백 절, 백 편 보면은 노인보다 더 슬기로워졌다.
그렇죠. 음.
아, 그래서 지금 저도 이런 간증도 많이 들어봤는데요.
네.
정말 이 하나님 말씀이 우리의 지혜를 열어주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 우리가 기도하고 이렇게 말씀을 많이 암송하고 많이 읽고 하면 하나님께서 정말 통찰력도 주시고 새로운 창의력도 주시고, 어차피 우리 하나님이 또 창조적인 능력이 있으시잖아요.
네.
그래서 우리도 그 하나님을 닮아가는 창조성, 독창성 그런 것들을 성경을 통해서 얻을 수가 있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하나님 말씀을 우리 은정이, 은진이 지금 학가다 계속 하고 있니?
아, 근데 기숙사 시간이 열한 시까지인데 쌤들이 막 보러 돌아다녀서 잘 못했어요.
어, 어, 음, 잘 못했어? 그러면 내일부터라도 조금 시간을 내서 좀 일찍 일어나거나 아니면 그렇게 해서 어, 그, 그, 해가지고 학가다 끊이지 않고 계속 하자.
네. 네.
<laughs> 하나님 말씀을 어, 읽고 외우고 또 그 말씀대로 읽고 외우는 이유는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외우는 이유는 그게 우리 마음에 좋은 것도 있지만 위안을 주는 것도 있지만 우리가 읽고 외우는 이유는 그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살기를 원해서 읽기도 하고 외우기도 하는 거예요. 아셨죠? 그러니까 읽고 외우는데 그치지 않고 그 말씀이 무슨 뜻인지를 자꾸 생각하면서 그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할 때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신다는 그 말씀이 우리 백십구 편의 말씀입니다. 제가 기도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주님의 말씀은 내 발의 등불입니다. 그리고 우리, 우리가 가는 길에 빛이십니다. 하나님, 우리가 때로는 죄를 짓기도 하고 어떤 때는 어, 세상 사람들과 같이 행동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고난을 받고 힘들고 그렇게 혼돈스러울 때도 하나님의 말씀을 잊지 않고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우리가 선택하고 결정해야 되는 문제에 있어서 모든 어, 판단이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판단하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십시오. 오늘 참석한 우리 귀한 친구들 축복해 주시고 선생님들도 축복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네.